우리가 이 치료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고 치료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이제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증 트라우마에 관련되는 부분을 치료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치료를 받는 분들이 외도 문제 때문에도 많은 분들이 이 치료를 받아요. 그런데 남자들 보면은 성기능 장애 때문에 치료받는 사람들도 있어요. 실제로. 근데 효과는 더 좋아요. 남자들은 아주 그냥 직방이니까. 그런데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지만 또 뭐가 있냐면 조울증 때문에 오시는 분도 있고 사람마다 다 외상 트라우마에 관련되는 분들이 치료를 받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한테 나가 있는 게 이 치료법이 다 동일해요. 그래서 여자는 상처 치료에 관련되는 부분하고 남자는 심리치료 쪽에 포커스를 많이 맞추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치료를 해 나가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요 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을 잘 이해를 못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미 치료를 한 사람들은 이미 시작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이미 다 과제를 하는 방법, 뭐 내용들이 다 있어요. 영상. 이거 안 봐요. 여러분들 중에서도 왜? 귀찮잖아요. 이제 영상보다는 간명하게 질문하는 게 더 빠르거든. 그래서 어디에 의존하냐면 이 영상을 보라는, 보라고 다 오픈을 해놨는데 이 노력 이제 안 해요. 뭘로 하냐면 주로 이메일로 상담 요청을 해요. 자꾸. 이메일로 상담 요청. 이거 하지 말자고 이거 올려놓은 건데 계속 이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과제 이거 가서 한번 좀 보세요. 제 대답이 요즘 거의 대부분 이걸로 많이 가요. 이거 하지 말라고 그냥 이거 좀 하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. 자, 문제는 뭐냐면 치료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. 이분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? 왜 이게 이렇게 비싸냐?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느냐? 뭐 하느냐? 이거 계속 얘기를 해요. 계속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은 돈 없는 사람은 치료하지 말라는 얘기냐? 라고 얘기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한 게 뭐예요? 포럼 영상에 그래서 오픈해 놓은 거예요. 포럼 영상은 비록 치료법은 아니지만 최소한 어디로? 완전히 망가지는 쪽으로 진행하지 않고 거기에서 어떻게든 버텨갈 수 있는 힘이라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포럼 영상이 공개가 되어 있는 거예요. 전체 심리포럼부터 우리 지금 포럼 네 개가 전체가 약 영상이 한 사천 개 돼요. 이거 공개해 놓은 이유는 이 정말로 치료받기가 어려운 분들이 이것만으로도 가지고도 좀 버텨가시라고. 버텨가시라고. 왜? 잘못된 쪽으로 빠지지 말고 버텨가시라고 일부러 포럼 영상을 공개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늘 얘기하는 게 사람들한테 이 포럼 영상으로 버티시다가 여기에 의존하지 마시고 내가 치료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은 그때 치료하셔더라고 계속 얘기해요. 대신 의존하지 말아달라고 그래요. 의존하지 말아라. 왜냐하면 여기에 의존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요 포럼에 보게 되면은 과제가 한두 개 정도 들어있어요. 요거 적용하면서 완벽하게 어디로? 망가지는 쪽으로 흘러가요.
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그거 얘기를 계속 하는데도 사람들이 이해를 하기 어, 굉장히 어려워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치료할 수 없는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조금은 버틸 수 있는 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포럼 영상이 오픈이 되는 거예요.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.